여기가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제일 크대, 웅찬아. 웅찬이 인도의 타지마할 봤지?
어?
타지마할.
어.
타지마할이 더 크지, 찬이 아빠?
몰라. 그만 가봤어야지.
어.
진짜 혀 나오라 했다. 세 번, 네 번, 세 번, 네 번.
안녕하세요. 전 지금 아부다비, 아부다비 그랜드 사원에 와 있어요. 그랜드 모스크. 그랜드 모스크에 와 있어요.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엄청나죠? 직접 봐야 되는데 이건. 이슬람 국가들의 화합을 기원하며 지었다고 해요. 셰이크 자이드 빈 술탄 알 나흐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랍의 갑부 만수르의 아버지라고 해요. 사람 여자. 일로 가야 돼. 네. 색깔 까만색 아니네. 또 되고 여자들만 해야 돼. 아니, 이 나라 해야 돼. 아바야 입어야 돼. 너무 길어. 사이즈가 너무 길어. 여기 사진 찍고 가자. 찬이 아빠 이건 뭐야? 한 바퀴 타는 거야? Is this free? Free래. Free. Free. 한번 돌자. Free. 빨리 올라가. 오, 간다. 승찬이 간다. 다음에 탈 거 있으면 엄마가 승찬이 앞에 태워줄게. 오, 이거 없었는데 생겼나봐.
나랑 찍자, 승찬이.
안녕. 어디 왔어요? 승찬이 어디 왔어요? 기분 나빠요? 승찬이 속상해요? 할머니 할아버지는 뒤에 계시네. 할머니 할아버지 뒤에 있지.
잘 해놨지?
어,
안에 들어가면 대단하다. 네,
끝인가 보다.
어, 가자. 내리자.
성, 성.
음.
가고 싶어요.
어디요?
아빠 저쪽으로 가는데.
수영장이냐고.
수영하는 사람이 없잖아.
수영장 아니야.
응, 가자. 예쁘게 정리하지, 아들. 엄마 영상 다 찍는데 해리슨도 볼 텐데.
안 돼.
가자. 어, 떨어진다. 뛰면 안 돼, 찬. 여긴 기도하는 곳이야. 청소 중인가 봐요. 이 돌은 색깔 있는 돌을 이렇게 깎은 거예요. 대단하지요?